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빠르게 지나가니 마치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시편 90편 10절 말씀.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는 것입니다. 빌립보서 3장 10절 말씀. 그러므로 나는 시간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의 소망을 주님께 둡니다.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이 길의 끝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. 안드레아스 타쉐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